뭐 우리가 두 경기 남겨놓고 삼 위로 결정이 됐었고, 또 동기부여적인 면에서는 뭐 좀 차이, 차이가 난다는 거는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는데, 그래도 뭐 전반전이랑도 뭐 좋은 경기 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우리들이 결정적인 어떤 그 결정력 면에서 조금 다듬어야지 되고, 특히 지금 루이스라든지 주닝요도 마찬가지고 득점 부분에서는 지금 다섯 여섯 경기 정도를 지금 득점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어, 수비는 지금 그래, 그런 대로 되지만 미드필드에서 어떤 그런 킬패스라든지 공격수들하고의 어떤 그런 컨비네이션 플레이가 지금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오늘 또 보면 뭐 김희석 선수라든지 또 박경록 선수가 또 들어오면 어떤 그런 부분에서는 뭐 저희들이 플레이오프 가서는 조금 더 나은 경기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른여섯 경기 중에 어, 공교롭게도 또 마지막 경기 때 처음으로 이런 실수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올 시즌에 너무, 어, 박정규 선수가 또 훌륭하게 또 잘 해줬기 때문에 저희들이 또 삼 위라는 또 성적을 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또 과정이고, 또 이런 실수로 인해서 또 뭐 멘탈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깔아앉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경험이 많은 선수고 우리 팀에서는 그래도, 어, 연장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잘, 어, 넘어가리라고 생각을 해요. 뭐 능히 추-, 충분히 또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지금 처음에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뭐, 어, 또 만나서 선수한테 또 멘탈적으로 또 잘 제가 위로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뭐 그건 뭐 중요치 않고 매번 얘기하지만, 어, 우리가 준비가 어느, 어느, 어느 정도로 됐느냐가 그게 중요한 거지, 사실은 뭐 상대가 누구냐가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일주일 동안, 어, 준비를 좀 잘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뭐 후배들이라든지 우리 또 선수들이라든지 축구인들한테 어떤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내년에 이백억을 쓰고 삼백억을 쓴다고 해도 이런 기회는 백 퍼센트 우리가 잡는다는 어떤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또 우리가 뛰어넘는 어떤 그런 게 돼야 또 어, 팀이 명문 구단으로, 구단으로 또 거듭나고 선수들도 한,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남은 한 경기 또 승강 플레이오프 두 경기까지 세 경기는 정말 사활을 걸고 우리가 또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